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18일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은 표현의 자유에 있다며 이재명 더불어민주당의 일부 지지자들을 비판했다. 윤 후보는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어제 서울에서 본인을 더불어민주당 당원이라고 밝힌 한 시민이 저희 유세 차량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다면서 이같이 말했다. 윤 후보는 이분은 이 후보의 지지자들이 무차별적으로 민주당원을 향해 보복성 고발을 일삼고 있다고 주장했다며 이것이 만약 사실이라면 표현의 자유에 대한 중대한 위협이라고 지적했다. 그는 과거 김대중, 노무현 대통령의 민주당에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라고 반문하며 이어 표현의 자유는 정치적 자유의 전제이고 강력하게 보장되어야 하는 기본권이라며 저 윤석열은 비판과 쓴소리에 늘 귀 기울이겠다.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항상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강조했다. 윤 후보가 언급한 일은 전날 서울 서초 유세에서 일어난 것으로 보인다. 앞서 17일 서초구 고속버스터미널 앞에서 진행된 윤 후보 유세연설 이후 파란 목도리를 한 여성이 단상에 올라 자신을 민주당 권리당원이라고 소개했다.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당시 녹음 파일에 따르면 그는 이재명 후보 지지자들이 이 후보에 반대하는 글을 썼거나 비판하는 현수막을 만든 당원들을 보복성으로 고발하고 있다고 했다. 그는 겁을 줘서 아무 말도 못하게 하려는 것이라며 민주당원으로 너무 창피하다고 주장했다. 그는 자신을 포함한 많은 민주당원이 지난 몇 년간 윤석열 검찰총장을 비판해왔지만 그 이후로 윤 후보 진영으로부터 고소 고발당했다는 이야기를 듣지 못했다면서 윤 후보를 지지하겠다고 밝혔다. 아울러 그는 저는 눈 성형 2번, 코 성형 2번 한 성형인이라며 성형이 죄인가? 안치환 가수님, 성형인이라 죄송하다. 민주당 이경 대변인님, 제가 성형을 해도 마이클 잭슨 같지 않아 죄송하다라고 덧붙였다.